이거 어디 예상하시나요? 전 이 팀 예상합니다.
이거요? 이거는 밴 픽을 봐야지 알 것 같은데요.
슈랑 개굴 닌자 밴한 건 아마 여쪽일 거거든요. 아, 슈랑 카즈토를 밴한 게 아마 1팀일 겁니다. 그러면
예. 키리토 밴이라 키리토 밴 되게 좋은데요, 이거 근데.
키리토 밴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러고 그러면은 좀
저분이 알려주시네. 키리토만 거의 하시던데. <laughs>
근데 키리토 아니어도 되거든요, 이거.
그럼 키리토 밴을이지.
그 민영 씨 같은 경우에는.
키리토 예, 키리토 아니어도 잘하시니까.
근데
사실 키리토 있어야 됐어요. 그 조합 밸런스상.
개굴 닌자랑 아무로레이 이게 더 큽니다. 제가 봤을 땐. 그래가지고 이 팀이 전 뭔가 좀 이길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예, 개굴닌자 아무로베이. 아무로베이. 이건 근데 1팀에서 그 주주님이 타츠마키 같은 게 나올 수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되면.
아무로레이, 개닌 검담. 일단 조합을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아무로레이랑 개굴 닌자를 빼가지고 어떻게 조합을 낼 것인가.
아니, 주주님도 되게 소통 많이 하시네요.
사람들이 미소기를 밴하는데, 저 솔직히 이 너스님의 미소기 어제 좀 봐가지고 아는데, 이게 위협적인가. 전 차라리 그냥 자진님 쪽으로 밴을 하는 게 낫지 않나 생각을 했는데 여기가 딱 그렇게 해줬네요.
네, 맞아요. 근데 자주님은 할 줄 알게 너무 많아서 저분도 타츠마키나 헤이.
네, 자진님도 할 줄 아네요. 타츠마키를 되게 잘하거든요.
예, 타츠마키가 이번에 나왔으면 재밌겠는데.
이번에 한번 나와줬으면 좋겠긴 해요.
타츠마키 되게 위협적 <clears throat> 되게 위협적 것 같아요.
타츠마키 나오면은 이분이 되게 좀 멘탈이 나가실 겁니다.
<laughs> 타츠마키 나오면 좋죠. 재밌을 것 같아요. 그리고 타츠마키 일단 나오는 게 지금 바뀐 지 얼마 바뀌고 나서 처음이라.
예. 신메타를 일단 봐야 되기 때문에.
나왔나?
타츠마키가 나왔어요.
나왔다! 이거 이러면 되게 중요한 경기가 될 거예요 아마.
타츠마키가 나왔어요.
그 조합도 제가 딱 생각한 조합이에요.
여기 근데 헤이, 카오스, 이카로스. 잔다. 여기서 좋거든요 지금 조합이.
근데 이 길목 별로 안 좋아요 이 팀한테 지금. 이거
타츠한테 다 빨리거든요 이거.
아니 일단 그리고 아인즈도 있기 때문에 아인즈도 이거 너무 좋아하거든요 길목을. 저 아인즈 웃고 있어요 사실.
그래서 이제 미소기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런 거.
네, 안 하죠 그래서 결국. 알죠 이 팀도 결국. 예, 여기 가면 좆된다.
예.
근데 왜 와요? 아까 온거요?
이게 미소기?
블랙홀.
이거
이러면 죽어, 이거 죽어요, 죽어요. 헤이, 헤이 은신도 잘 버텼어요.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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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좀 위험해요.
헤이 위험해요. 그래도 위험해요.
헤이 들어갔고.
헤이 들어갔고 그러고.
헤이 점사를 해야 되는데 헤이 점사를 아무도 못했어요 이거.
코이시. 아까 빨리 빨리 괜찮고.
아, 이거
아, 이러면 위험해. 이러면 1팀이 위험해요. 근데 블랙홀?
타츠한테 지금 많이 빨리고 있거든요.
해골 있거든요.
이거 마도카도 궁 참 못 채워가지고 이거 그냥 정비하고 가는 게 맞기는 한데 이렇게 되면 불리한 거는 1팀이 되거든요.
아, 이렇게 버텼어요. 예, 1팀 살짝 불리해요. 근데 1팀도 할만해요 사실. 아까 죽었으면 진짜 괜찮았는데 안 죽어서 1팀 죽을 만한 위험.
아 맞아. 이거 헤이 점사를 했어야 되는데 헤이 점사 못 해가지고 이거 마도카가 궁이 빨리 차거든요.
예. 헤이가 은신으로 잘
이렇게 되면은
네. 이노리 궁이 좀 더 빨라요 지금 타이밍 결국. 이노리 궁으로 밀고 가면 예, 찼어요, 찼어요.
이노리 궁이 빨라봤자 이노리 궁 지금 100%예요.
이노리 궁 찼어요 지금.
이거 누구한테 지금 주나 이게 지금 관건인데 지금 이카루스 궁?
이카루스 쉴드 빨고. 아 근데 이거 이카루스 궁이 너무 잘 들어왔어요.
아 이카루스 궁이 지금 다 날라갔어요 지금.
아 이카루스 길목이거든요. 사실 여기는 아인지 길목보다.
아 이야 역시 제가 제 예상대로입니다. 이 팀이 더 승기가 있어 보였는데.
예. 아 저 자지님이 잘 말하고 계시네. 이지스 킬 때 아예 빠졌어야 됐어.
네.
차라리 저럴 거면. 너무 애매하게 다 쳐맞았어 그냥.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인제 헤이 점사를 못한 거 그것도 크고 그냥 이지스 이것도 크고 그냥 좀 실수를 좀 많이 했네요 1팀이.
예, 해외 은신 때문에 그냥 자 은신은 크게 직전에 잡아 때렸어야 했는데 이지스 때는. 예, 1팀도 할만해요. 근데 지금 보니까 1팀도 되게 세거든요 조합이.
네 맞아요.
1팀 이길 수도 있겠네 제 생각에. 저 1팀 걸어보겠습니다 그러면.
1팀이 이길 수도 있긴 해요.
1팀에 걸어보겠습니다.
아직 조합은 그대로긴 한데 여기도 그대로고.
걸렸어요.
지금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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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이거 위험해요. 많이 맞았어요.
맞아요. 카오스까지, 카오스까지. 아 근데 이거 아이즈가 계속 밀어내거든요. 지금 뭐 하는 거죠?
아인즈가 재규님이 <laughs>
아인즈가 계속 밀어내거든요. 타츠마키가 이거 밥상 차려준 거.
아이고 재규님 그 타츠마키 스킬이 약간 바뀐 걸 헷갈리시는 게 아닌가. 야무져, 야무져.
와 근데 타츠마키
오 이거 제대로 제대로 제대로. 와 포커시 코이시. 이러면 헤이 Q 걸려서 아무것도 못하거든요.
헤이, 헤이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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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까지. 와 미소기 타타. 와. 아 이거 지금 타츠마키가 너무
와 너무 세요. 1팀 너무 강력합니다.
코이시까지 지금 너무 좋아요 이거.
예, 코이시가 방금 만들었어요. 제가 봤거든요. 코이시가 그 W 걸면서 순간적으로 그냥 타츠마키랑 같이 때려주면서 이제 잔다르크 점사가 완벽하게 됐거든요.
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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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데요? 지금 이 타격감이지 하면서.
그리고 헤이 들어오는 것도 Q를 잘 봐주고.
와 1팀도 진짜 되게 잘합니다. 지금 이제 2팀 지금 비상이거든요. 지금 저 조합이 다시 바뀔 거거든요. 그거에 주목해야 합니다.
네.
근데 그랩이 괜찮은데 이게 아인즈가 계속 밀어내요.
<laughs> 아니, 제가 재근님이 이제 타츠마키 스킬 아직 잘 모르신 게 아닌가.
그닥 바뀌진 않았네요. 카오스에서 그냥 무는.
헷갈리고 있네. 볼만.
조금 생각보다 많이 바뀌었죠 그래도.
아, 타츠마키 때문에 또 이제 맘 편하게 딜도 못 하거든요. 모메이나.
아, 아파요 몸에 코이시 아파요 아파.
지금 헤이 빼야 되거든요. 헤이 위험해요.
헤이 뒤로 이랬었죠? 뒤로 큐렸었어. <laughs> 이러면 근데 헤이가 잠깐 동안 할 게 아무것도 없거든요 사실.
이제 헤이는 그냥 무용지물이긴 한데 마도카 이거 궁 채운다고 해도 여기가 너무 포커싱이 너무 세요 지금.
네, 쎄.
아, 지금 이지스 의미 없거든요. 타츠마키여가지고 이거.
네, 이지스 켰는데 아, 이제 밀어내주고.
아인지까지.
여기서 이러면 타치밖에 끌어주거든요?
여기서 지금 지금 잔다르크
산다르크 아파요, 산다르크 아파요, 산다르크도. 산다르크 좀 보고 있어요 또.
이속이 타츠마키가 딸리면은 이거 모르거든요.
근데 헤이가 잘 들어갔어요?
아, 이거 헤이 곧 궁온. 이거 잘 모르거든요.
뭐야, delay가 왜 있지? 여기.
지금 도망가야 돼요 이거. 사실상 여기 생각보다 너무 못했어요. 마나를 너무 못했어요.
네, 지금 위험해, 위험해. 헤이 들어왔다, 헤이 들어왔다. 아, 이러면 다 썰리죠?
아, 헤이가 그냥 이거 다 끊어버렸거든요 이거.
약간 애매해지고 있어요, 이 팀도 지금. 올픽이 잘 들어갔는데 별 의미 없어요. 아, 헤이 야무지게 들어왔다.
잔다 궁.
잔다 궁 쓰고 죽었어요. 죽겠는데. 이런 우메이 궁이 정리되죠, 이 놀이는 사실상. 이 놀이 사실 죽었다고 봐야 돼요.
아, 우메이 궁에 지금 다 죽었어요. 이거 썰렸어요.
아니, 이거 방송 delay가 좀 생겼는데 근데 왜 이래 이거.
방송 delay가 생겼나요?
네. 사에 맞아서 그런가?
껐다 켤까요?
아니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도.
아, 그런가요? 껐다 켤까요?
네, 한번 껐다 켜보죠.
네. 일단 제 화면에는 맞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네네.
네.
하고 문제 있... 아, 그래요? 약간 delay 있었는데.
지금 1팀 매우 아쉬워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조합은 에밀리아, 코이시에서 에밀리아로 여기는 바뀌지 않았습니다. 지금 헤이가 너무 잘하고 있거든요. 잘 쏘고 있어요. 근데 지금 잔다르크가 지금
잔다르크 위험해. 잔다르크 진짜 위험해 이거. 잔다르크 이거 2가 근데
아, 근데 이 잔다르크를 상대하는 게 타츠마키여가지고 잔다르크가 살아남았습니다 이거.
아, 근데 이러면 오히려 약간 갈렸어요. 아, 근데 타츠미크 오히려 그래서 전면 돌파 계획하거든요?
타츠마키가
오히려 전면 돌파?
오!
근데 이러면 위험해요, 상처받기도. 약간 빠져주고, 근데 이러면 잔다르크 죽고, 전면 돌파.
이거 그냥 한 명 죽였으니까 이거 그냥 빼가지고 공 들고 가면 되거든요.
아니, 이거 너무 판단이 좋았는데요. 이거 약간 오히려 타츠마키가 뒤로 돌아서 가기 이미 늦은 시간이거든요, 사실. 그래서 그냥 아예 전면 돌파를 했고.
우리 노래 없나요?
되게 좋았어 판단이.
미소기가 너무 급한데요 이거.
그렇죠.
지금 상대가 어 예, 안 돼요.
미소이 급하긴 한데 헤이한테 다 긁혔어 그래도. 근데 헤이가 아!
이거 안 돼요. 헤이 궁이에요. 헤이 궁이에요.
헤이가 근데 발길질을 헛발길질을 했어요.
아.
네, 무메이?
무빙이가 아인슈타인 잘라줬고.
아, 무메이한테 아인즈 잘렸어요. 근데 3대 4예요 그래도.
지금 이거 마도카가 궁? 마도카 궁 아직 안 쳤어요. 이카로스 궁도 아직 없어요. 이거 아인슈타인
이거 위험해 위험해. 아, 갑자기 뒤에서 왔어요. 이속이.
아, 이거 어떡하십니까?
잘렸어요? 아니 마도카 궁 아직 없어요.
마도카 궁도 없어요.
아, 죽었어요 이러면.
아, 아쉽네요. 와, 1팀 되게 잘합니다.
예, 1팀이 제가
아니, 되게 비등비등해요. 이거 지금 결승전 같아요. 나보다 비싸던데? 저 사람 400 뭐 저 너스 저 사람 뭐 몇 포인트였죠? 기억이 안 나네.
모르겠어요.
아, 님 못 봤잖아요.
예, 저 못 봐가지고. <laughs>
440이었다는데요? 제가 200포인트거든요? 아, 근데 제가 좀 많이 후방에 떴음.
근데 원래 그 경배는 그게 중요해서 언제 뜨지.
예. 많이 후방에 떴음 제가.
아니 근데 이거 그거는 결국 아인즈 꺼냈어. 그러니까 이런 근데 아인즈가 남았어야 되긴 했어요.
아인즈 끊었어요.
잔다르크가 너무 애매했어 이거.
예, 맞습니다. 지금 타츠마키한테 지금 개같이 잘라졌는데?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이러면 이지스 강제로 깔리고. 헤이?
지금 무메이
이거, 아니, 저 몸에 위험해, 몸에 위험해요. 진짜 위험해요. 살았다 그래.
그러면 아, 타츠마키가 이거 Q 아.
와! 뭐야, 렉 걸려.
아.
아, 죽었다. 에, 이게 타츠마키한테 마지막에 걸려버렸어, 그래서.
와.
오히려 전면 돌파해버리군요?
타츠마키 너무 사기거든요.
아니, 막교환이라 어차피.
아. 근데 이거 아인즈까지 지금 위험하거든요?
예, 이거 타츠마키 그냥 평타 맞으면은 이제
근데 마도카가 지금 쓸모가 없어요, 솔직히 제가 봤을 땐. 마도카 말고 다른 거 해야 되거든요?
그래야 될 수도 있어요. 와.
제가 봤을 땐 이거 아쿠아 해야 됩니다.
아, 궁까지.
이거 뭐 빼는 것도 아니고 이도저도 아닙니다, 솔직히 지금 이 팀 조합이. 거기서 마도카를 한다? 아, 그건 좀 아니거든요. 뺄 수도 없어요, 타츠마키여가지고. 그냥 타츠마키가 그랩을 해가지고 하면은 그냥 그때 가가지고 아쿠아로 밀어내는 게 차라리 낫지 않나. 마도카가 지금 할 게 없습니다. 궁도 못 채우고 이 이도저도 아니거든요. 이 궁 채운 거 봤습니까? 아, 못 채웠군요.
아, <laughs> 마도카 사실 궁이 진짜 좋은 힐러거든요, 제 생각에도. 궁이 안 차면 사실 다른 힐러가 더 좋아요.
예, 궁이 차야 좋은 힐러인 건데.
예, 아쿠아 같은 게 좋지 않나, 이 노래는.
근데 계속 마도카를 고집하는 이유가 얘가 마도카밖에 못하거든요.
오. <laughs>
아, 이건 그냥 실친이니까 그냥 까겠습니다.
네, 약간 농담으로.
지금 코이시 위험해요, 위험해요.
와, 좋됐어요. 큰일 났어, 코이시. 다행이다. 은신이라.
근데 이분이 지금 코이시를 하는 건 처음 보거든요.
코이시 꽤 자주 하시는 분인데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
아, 이 대회에서 하는 거요?
아, 대회에서는 처음 하신 거네요. 아까 하신.
네네. 지금 헤이 돌아갔고요. 미독이 지금 물렸고요.
미성이 위험해요.
미독이 좀 빠른 느낌 이거.
뭐죠? 돌, 이거.
아, 미독이 잘랐어요. 미독이 잘랐어요.
아, 이건. <laughs> 이건.
근데 헤이까지?
미소이가 왜 뒤를 돌죠?
와, 이거 아인즈가 잘 밀었어요 지금. 이거 코이시가 도망가면 되거든요. 헤이 가지고. 이거 헤이가 잘리나요? 이거 타츠마키한테 맞았거든요. 아, 타츠마키 스킬 못 썼네요.
근데 이거 4대 완전 4대 5로 시작한 걸 사실 지기가 어렵. 어?
지금 몸이 궁 곧 있으면 궁온. 그다음에 아인즈도 궁온. 아, 몸이 궁 온 됐거든요. 끝났거든요 이거.
분명히 쓴다, 분명히 쓴다. 끝났다. 아, 근데 이건 완전 4대 5로 시작한 거라 질 수밖에 없어 사실 1팀이 진짜 무조건 질 수밖에 없어요.
아, 이거 무미가 궁을 맞고 아인즈가 궁을 써가지고 맞고 궁 썼거든요. 대박궁 잘하면 가능한데. 아, 이거 팽팽합니다 이거.
예, 팽팽하네요. 아니 이거 미소이가 너무 제대로 찔러서.
아, 봐봐요. 이거 아직도 못 쳤어요 이거.
아, 그러네.
상대 지금 마도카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예, 보고 있겠는데 이노리.
이거 지금 조합이 매우 좋나봐요. 지금 괜찮다 포커싱하기 딱 좋음 하면서 지금 디스님이 말하고 있거든요. 한번 조합 기대해 보겠습니다. 별로 같으면 바로 까겠습니다. 아, 좋아 보이진 않아요.
1진 좋아.
얘 때문에 좋아 보이진 않네요.
아니 이카부스가 필요한 조합이긴 해요. 이거 끌면 죽거든요. 저 아직 이름 알았어. 이카부스가 있는 거. 이카부스가 없는 걸 알았을 때 끌었어요.
근데 이걸 끌어봤자 코이시가 있거든요.
예, 그렇게 하죠. 포지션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거 이카무스가 맞나?
근데 이거 자인, 오! 앞자인. 근데 이거 좀 해골로 막았어. 너무 귀엽다.
너스가 잘하거든요 지금.
근데 이거, 위험해요, 위험해요. 다행이다.
헤이 헤이. 헤이 지금 빼고 있고요. 아, 지금 못 끌고 있어요.
자인 맞췄어요. 근데 그 대신. 빨리 빼주고.
라인즈가 이거 잘 밀어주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 어우.
헤이 지금 잘 흔들고 있어요. 계속 흔들어주고 빼기, 흔들어주고 빼기.
예.
이거 잘하고 있거든요.
아파요, 아파. 1팀 아파요.
근데 헤이가 이런 식으로 하면요 마나를 못 채워요. 이거 막 무미? 아, 죽었어요, 죽었어요. 아,
비사!
코이시가 이거 살렸으면 딱이었는데 살리지 못했네요. 자인까지?
자인까지. 그래 패주고.
아, 이거 자인 죽나요? 잘하면?
아닌지 안 죽.
이거 지금 맞았어요. 마도카. 피해 못 주고 있어요.
저도 근데 이노리 죽을 수 있어. 근데 이노리 살았다 이러면.
쿠로미까지?
아, 죽었다.
이거 모르거든요? 이거 모르거든요? 이거 모르거든요?
자인 빛나고. 아, 호인이 궁 떴어요, 호인 아이즈.
지금 쿠로미가 궁?
나이스! 이러고 아인즈 죽었죠, 일단.
헤이.
헤이가 잘 들어왔어요.
헤이가 지금 잘 죽었어요.
파츠밖에 잘렸고 이러면. 아, 이러 졌어요, 1팀이 또.
아, 못 쓰고 이거 쿠로미 잘렸거든요.
마도카 궁 좋았고.
궁 썼어요. 마도카 궁.
근데 이거 같이 썼어요, 궁을?
어? 아, 근데 이래봤자죠.
예, 약해, 약해. 에밀리아 죽었고. 약해, 약해.
아, 이거 1팀이 은근 선방하나 싶었는데, 아, 역시였네요.
예, 잘했다.
제가 봤을 땐 조합이 좀 크롬이 가능하다고 얘기하고 있네요. 아, 전 솔직히 말해가지고 아닙니다. 이거는 좀 민감할 수도 있겠네요.
예. 이거 근데 할만해요, 1팀도 충분히. 이길 수 있고.
예. 1팀이 여기서 조합을 대폭으로 바뀌진 않았어요.
이카무스. 미석이가 나왔거든요, 그래도.
카오스까지 나왔거든요.
카오스?
네, 카오스, 무메이에서 카오스. 왜 무메이에서 카오스일까요? 무메이가 더 좋아 보였는데.
약간 인파이팅 하려고 하는데 이거 카오스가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된 성배일 수도.
헤이?
오! 예, 위험해, 위험해요.
헤이, 포커싱 되나요?
못 샀어요.
아, 헤이 포커싱 안 됐어요.
예, 포커싱 안 됐고.
아, 이 무빙을 잘한 건 아니었는데.
네, 그랩 아니 이거 그냥 이카무스가 기다렸다가 그냥 합치밖에 끌고 오는 거 그랩 해야 될 것 같고요, 제 생각에.
이카무스메가 그랩? 카오스, 카오스.
이거 성공했어. 그랩 성공했어요? 근데 위험해, 오히려 위험해, 오히려 독이 든 그랩, 독이 든 그랩이에요, 이거는.
아,
<laughs> 다들 지금 물 오랜만에 물 떠먹길래 그냥 물 마시러 갔다 독이 든 성배였거든요, 이거 그냥. <laughs>
되게 아쉬워요, 지금. 이거 포커싱이 안 됐어요.
<laughs> 오랜만에 목 좀 축이려고 했는데 독이 든 물이었어요, 그냥.
이게 제가 말했듯이 이거 이카무스는 별로입니다, 이거.
예, 별로예요, 별로.
예, 이렇게 해가지고 이 팀이 승리를 가져가가지고 2승 1패가 되는 상황이 나왔습니다.